What the hell do we do now, sir? Go, go, go!
Who in the hell is that?
Gerald! It's Gerald!
I ain't afraid to die anymore. Don't you do that. Don't you say your goodbyes. Not yet. Do you understand me?
다시 봐도 소름이 쫙 돋는 최고의 영화들로 무스쇼 문을 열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왜 이 작품들로 무스쇼를 시작했는지 감이 오시나요? 승현 씨는 어떠세요?
아니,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라이언 일병 구하기, 포레스트 검프는 이 두 작품 다 톰 행크스가 나오죠.
네?
타이타닉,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 이 두 작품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영화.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2020년이 기대되는 할리우드 명배우 특집 아니면 할리우드 남남케미 영화들?
모두 땡! 땡! 보여드린 작품 속 명대사를 통해서 힌트를 조금 더 드리자면, 인생은 초콜릿 상자 같은 거라 그러셨어요. 어떤 초콜릿을 먹게 될지 모르니까요. 배에 표를 구한 건 내 생애 최고의 행운이었어. 당신을 만나게 됐으니까. 매년 이맘때쯤이면 초콜릿 상자보다 더 기대되는 결과 발표. 수많은 영화인들을 볼 수 있는 최고의 행운을 위해 입장권이라도 얻고 싶은 곳, 요거 있잖아요.
아, 이 매년 새해 초에 영화인들을 설레게 하는 세계적인 시상식, 골든글로브 시상식 말하는 거군요.
빙고! 그렇습니다. 앞서 만나본 영화들은 그동안 골든글로브 시상식을 빛냈던 감독상 수상작들인데요. 이번 제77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우리 영화 기생충이 한국 영화 최초로 감독상, 각본상, 그리고 외국어 영화상까지 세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된 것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지금 진짜로 이상하게 본 것 같아.
그 자막, 서브타이틀의 장벽을, 장벽도 아니죠. 한 1인치 정도 되는 그 장벽을 뛰어넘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해 뭘 볼만한 영화 없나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골든글로브 시상식 역대 수상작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역대 수상작들 중에서도 감독상, 그중에서도 근 10년간의 작품들 중 엄선해서 저희가 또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들 신년 필람무비 리스트 대거 추가하실 준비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City of stars, are you shining just for me? 타타타타 타타타타 타타.
Remember back in the day, Mama used to bring out the tray.
네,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라이브 참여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서 소개해드린 라라랜드의 흥겸을 이어받아서 매년 초 할리우드 외신 기자협회의 주관 아래 바로 LA에서 열리는 골든글로브 시상식 역대 감독상 수상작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 작품은 올해 나이 79, 데뷔 58년차 연출한 작품만 40여 편에 이르는 빛나는 타고난 영화광
와.
Martin Scorsese.
마틴 스콜세지의 휴고입니다.
네, 2012년 개봉하고 제69회 골든글로브 시상식 감독상을 수상한 영화 휴고는 1930년대 프랑스 파리 기차역에서 시계탑을 관리하며 살아가는 소년 휴고가 돌아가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고장난 로봇 인형을 수리하면서 거대한 비밀을 마주하게 되는 과정을 감동적인 스토리와 환상적인 영상으로 담아낸 가족 드라마이자 판타지 모험 드라마입니다.
Films had the power to capture dreams.
승현 씨 설명 들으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마틴 스콜세지라는 사람의 이름과 가족 드라마라는 장르가 말이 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마틴 스콜세지 하면 좋은 친구들, 갱스 오브 뉴욕, 디파티드, 셔터 아일랜드 등등 주로 정말 찐하고 어둡고 강한 범죄 장르를 통해서 미국의 어두운 사회상을 탁월하게 그려내온 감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안 하던 걸 하는 거는 언제나 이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많은 평론가들이 이 작품에 대해서 마틴 스콜세지 자신의 어린 시절을 추억하고 회고하고 있는 자서전 같다라는 평을 많이 남겼었어요.
The story's not over yet.
1930년대 추억과 낭만을 최첨단 3D 기술을 통해서 눈을 뗄 수 없는 환상적인 영상미로 선사하는 이 영화를 보고 있으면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린 꿈과 희망을, 또 아이들은 꿈을 향한 도전과 용기를 선물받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We could get into trouble. That's how you know it's an adventure.
사실 골든글로브 전체 역사를 되짚어본다면 스콜세지의 감독상은 휴고뿐만이 또 아니죠.
아니죠. 워낙 대단한 감독이니까요. 아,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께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든글로브 시상식 감독상 최다 수상자는 누구일까요? 과연 마틴 스콜세지일까요? 아니면 다른 감독일까요? 마틴 스콜세지가 맞을 것 같다. 많이들 올리고 계시네요. 마틴 스콜세지.
과연 스콜세지 감독 아닌가요?
과연?
이 의견이 가장 많네요.
그럼 스티븐 스필버그 올라오고요.
오.
다 땡! 저희 녹화날 기준 최다 수상 감독은 바로 고 엘리아 카잔 감독입니다.
와.
1948년 제5회 시상식에서 신사협정, 1955년 제12회 워터프론트, 1957년 제14회 아기 인형, 1964년 제21회 아메리카 아메리카를 통해서 총 4회 수상을 했습니다.
와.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 이번 77회 감독상 후보에 기생충과 나란히 마틴 스콜세지의 아이리시맨도 노미네이트가 돼 있습니다.
네.
만약 마틴 스콜세지가 이번에 감독상을 한 번 더 수상하게 된다면 갱스 오브 뉴욕, 디파티드, 휴고에 이어서 네 번째 수상을 하게 돼요. 최다 수상 타이 기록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Happy endings only happen in the movies.
We need to keep moving! Come on!
그러면 이쯤에서 또 재밌는 질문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
좋아요.
그렇다면 감독상 최다 노미네이트 감독은 누구일까요?
과연 누굴지?
오, 노미네이트는 스필버그일지도 몰라. 이게 스필버그일 듯.
오,
스필버그 아닐까요? 스필버그, 오, 스필버그일 듯. 지금 거의 스필버그, 스필버그를 외쳐주고 계시는 가운데 정답은 바로 스티븐 스필버그였습니다. <laughs>
맞았습니다. 어우, 이걸 맞추시네요, 진짜.
그니까요. 아니, 그리고 제일 여기서 언급이 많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부터 <laughs>
그는 여기서도 노미네이트가 어마무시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대중 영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감독이라는 말이겠죠.
그니까요. 과연 몇 번이나 노미네이트 됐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더 포스트, 링컨, 뮌헨, AI, 아미스타드, 컬러피플, E.T., 레이더스, 미지와의 조우, 조스로 총 10회 노미네이트 되었다고 해요.
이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니까요. 10회.
그러니까 정말 <laughs> 10년을 연속으로 해도 10년 동안 후보에 오른 건 대단한 거잖아요.
와. 그러니까요.
지금 채팅 질문에는 아니 그렇게 많이 후보에 올랐는데 한 번도 못 받았다고요?
네.
그건 아니에요.
아니요. 네, 수상은 2번 하셨다고 합니다.
받았어요. 네. 후보 10번 오르고 2번 수상하셨습니다.
네.
인간계가 아닌 신계에서 연출을 하는 테크놀로지 장인이죠. 제임스 카메론의 아바타입니다.
네, 2009년에 개봉하고 67회 수상작 아바타는요, 지구에너지 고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You are on Pandora, ladies and gentlemen.
판도라 행성으로 향한 인류가 원주민 나비족과 만나게 되고 두 종족 간의 피할 수 없는 전쟁을 다룬 작품이죠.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경험하게 해줬던 영화였죠.
네.
이 모든 걸 해낸 사람이 왕 중의 왕 제임스 카메론이었는데요. 제임스 카메론은 터미네이터 1, 2, 에일리언 2는 물론이고요. 정말 아직까지도 회자되는
Do you trust me?
I trust you.
타이타닉을 통해서 탄탄한 스토리가 눈부신 영상을 만났을 때 경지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뭐 최고 수익, 최고 흥행까지 막 했던 역사적인 영화였죠.
아, 맞아요.
이런 제임스 카메론이 무려 14년간의 구상 과정을 거치고 4년간의 실제 제작 기간을 거쳐서 타이타닉 개봉 이후 무려 12년 만에 선보인 야심작이 아바타였습니다.
You should see your faces.
전 우주를 넘나드는 대서사적 스토리와 이모션 캡처라는 눈부신 CG 기술력이 탄생시킨 매혹적인 영상미. 이 영상미가 영화 전반에 걸쳐서 우리를 사로잡는 작품이죠.
네, 이 작품이야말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비주얼의 경지를 보여주는 명장면들 기억나는 거 우리 한번 얘기 나눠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비족 세상에 처음 갔을 때 밤에 이렇게 갑자기 빛이 나면서 뭐 이렇게 해파리 같은 거 이렇게 날아다니고 주변에 이게 세계가 갑자기 펼쳐지거든요. 오, 저 디자인 엄청 신경 썼다.
와, 맞아요.
아니,
아니, 그리고 여기 두두님은 저는 인간들이랑 싸우기 전에 나비족들이 나무를 빙 둘러싸서 앉아서 의식 같은 거 하는 게 신비로워서 기억이 남아요.
맞아요. 이거 있죠, 이거.
Excuse me, this is my video log here.
네, 소추님은 행성과 나비족이 연결되어 있다는 설정 너무 좋았어요. 너와 나 연결고리님은 주인공들끼리 교감하는 장면, 아까 저희가 말했듯이 그런 게 너무 좋았다.
맞아요? 그 마지막에 전쟁도 엄청 세지 않아요?
너무, 너무 세고 너무 재밌었죠.
비주얼도. 맞아, 맞아.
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세계적으로 비주얼 혁명을 일으킨 제임스 카메론 얘기 나온 김에 골든글로브가 주목한 visualist 감독들 얘기도 추가로 좀 더 해볼까요?
또 visualist들 계시죠?
계시잖아요.
먼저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조디악, 파이트클럽, 세븐 등으로 유명한 할리우드의 스타일리스트 데이빗 핀처 감독. 그만의 스타일리시한 연출과 편집 기법으로 탄생시킨 영화가 하나 있죠. 소셜네트워크. 바로 68회 감독상 수상 작품입니다. 제시 아이젠버그, 앤드류 가필드, 그리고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등장하는 이 영화는 하버드의 컴퓨터 천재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탄생시킨 인맥 교류 사이트의 탄생 과정과 천재들 간의 치열한 전쟁을 흥미진진하게 그렸던 영화예요.
$1 billion. That shut everybody up.
And that's where you're headed. $1 billion valuation.
우리가 정말 실제 많이 쓰는 얼굴책, 파란색 그 사이트의 뭐 이야기죠, 사실. CF 감독으로 커리어를 시작한 여러 감독들 가운데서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미국의 영화 감독 데이빗 핀처는 CF 뮤직비디오 감독 출신답게 스타일리시하고 굉장히 쿨한 영상미가 특징입니다.
굉장히 요 TMI 하나 알려드리면 전체적으로 편집이 리드미컬하고 배우들의 말이 빠른 속도감이 이 영화의 재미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네.
이런 스타일을 완벽하게 완성하기 위해서 오프닝 씬만 리허설을 99번 했대요.
Yes, I could sing it.
실제 촬영할 리허설을 99번 했대요. 아니, 이렇게 배우들을 몰아세우면서 촬영 준비를 한 이유가 일부러 다급한 상황을 연출해서 배우들로 하여금 말을 더 빨리 하게 하려고 하는 빅픽처가 있었대요. 그런 의도를 나중에 밝혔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다.
You got a 1600?
Yes, I could sing in an a cappella group, but I can't sing.
Does that mean you actually got nothing wrong?
I could row crew or invent a $25 PC.
Or you get into a final club?
Or I get into a final club.
자신만의 비주얼 또 스타일 하면 저는 대니 보일 감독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얼마 전 개봉한 예스터데이는 물론 트레인스포팅, 28일 후 등을 만든 감독인데
Are you ready?
뭄바이 빈민가 출신의 18살 고아 자말이 거대 상금이 걸려있는 최고의 인기 퀴즈쇼에 참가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인데 슬럼독 밀리어네어로 제66회 감독상을 또 수상을 했고 각종 영화제 석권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경이로운 흥행 성적을 낸 작품인데요.
10 rupees. 15 since Diwali.
네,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해서 그런지 추리소설을 보는 듯한 스릴 넘치는 스토리에 대니 보일만의 연출력이 더해진 영화였죠. 실제 인도 슬럼과 도시, 유적지 등 현지 로케를 통해 담아낸 매력적인 공간들 참 인상에 남고요. 흥겨우면서도 신비로운 음악들 또 역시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 만나볼 작품들은 Three Amigos!
아미고스!
할리우드를 넘어 전 세계를 사로잡은 멕시코 출신의 감독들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인물, 알레한드로 곤잘레스 이냐리투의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
73회 감독상에 빛나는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는 우리 디카프리오에게 드디어 드디어 남우주연상을 안겨준 작품으로 또 유명하죠.
드디어 드디어
내용은 19세기 아메리카 대륙에서 아들을 데리고 동료들과 사냥을 하던 한 남자가 회색 곰에게 습격을 당해 사지가 찢기고 말죠. 이때 비정한 동료가 자신의 눈앞에서 하나뿐인 아들을 죽여버리고 숨이 겨우 붙은 남자를 두고 떠납니다. 겨우 이어진 몸을 이끌고 복수를 위해 동료의 뒤를 쫓는 남자의 이야기. 그야말로 죽음에서 돌아온 자 되겠습니다.
이냐리투 감독은 영화 21g, 바벨, 비유티풀, 버드맨을 통해서 철학적인 사유와 삶의 메시지를 잘 보여주는 작가주의 감독이에요. 작품은 대부분 조금 어둡고 예술적인 영화의 톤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레버넌트라는 영화는 기존 작품들과 톤이 조금 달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주목을 하기도 했죠. 일단 할리우드 최고의 스타 디카프리오와 톰 하디가 출연하고요. 막대한 자본으로 만들어낸 압도적인 스케일, 그리고 볼거리가 넘치는 작품이에요. 그러나 이 속에서 빛을 발하는 이냐리투 감독만의 인간에 대한 성찰, 철학적인 사유가 분명히 살아있는 영화이기도 했죠. 극한의 상황에서 더욱 강해지는 삶에 대한 의지, 생존과 죽음의 경계에서만 발견될 수 있는 가치들이 생생히 살아있으니까요. 이런 점들 놓치지 말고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I ain't afraid to die anymore. I've done it already.
네, Three Amigos! 멕시코 출신 감독들의 작품들 두 번째는 2013년 광활한 우주 속에 자신만의 장기를 촘촘히 수놓은 알폰소 쿠아론 감독의 그래비티인데요.
Houston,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My kidneys on my first ride.
산드라 블록이 맡은 스톤 박사가 우주를 탐사하던 중 폭파된 인공위성 잔해와 부딪히면서 소리도 산소도 없는 우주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뒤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죠.
Here, here, I'm here.
So where's home, Dr.
모든 게 멈춰진 듯한 그 고요하고 광활한 장면들.
Stone?
정말 관객들이 숨죽이고 입틀막하면서 볼 수밖에 없었던 작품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을 놀라게만 하고 뭐 긴장하게만 하는 게 아니라 보다 보면 소름도 돋고 어느 순간 눈물도 막 이렇게 뭉클해지면서 눈시울이 붉어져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특별히 이 영화가 마지막에 갈수록 정말 캐릭터 이 마음이 너무 절절하게 느껴지면서 정말 거의 울 뻔했어요. 보다가 이 영화 되게 감성적인 영화야?
맞아요.
이런 게 다 연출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Hey, Ryan. You should see the sun on the Ganges. It's amazing.
멕시코 출신의 알폰소 쿠아론 감독은 일관된 톤을 보여줬던 이냐리투 감독과는 달리 장르를 넘나들면서 여러 영화를 연출했었어요. 에단 호크와 기네스 펠트로가 등장했던 로맨틱 영화 위대한 유산, 모국 멕시코를 배경으로 했던 로드무비 이투 마마, 그리고 SF 판타지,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등 완전히 다른 장르들을 만들다가 2006년 베니스 영화제 촬영상을 받았던 칠드런 오브 맨을 발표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본격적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10분이 넘는 롱테이크 씬들은 이 영화 최고의 볼거리, 추격씬, 인터넷에 계속 돌아다녀요. 최고의 롱테이크 씬 중에 하나로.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다양한 작품 연출의 경험과 칠드런 오브 맨에서 보여준 긴 호흡, 거기에 인간에 대한 믿음이 만나서 꽃을 피운 작품이 바로 그래비티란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산드라 블록의 연기를 볼 수 있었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로 산드라 블록도 많은 칭찬을 받았었죠.
맞아요. 그 고요함 때문에 마지막 OST에서 감동이 10배 되는 듯, 이 의견도 정말 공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Three Amigos!
Amigos.
멕시코 출신 감독들의 작품들 마지막은 75회 감독상에 빛나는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의 셰이프 오브 워터 사랑의 모양입니다. 1960년대 미 항공우주연구센터의 비밀 실험실에서 일하는 언어장애를 지닌 청소부 엘라이자와 실험실에 들어온 괴생명체의 교감과 사랑을 다룬 작품인데요. 눈부신 영상미와 가슴 벅찬 두 생명체의 교감이 너무 아름답고 황홀해서 정말 울고 웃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이것도 정말 눈 그렁그렁 하면서 봤어요.
네, 맞아요.
You went away and my heart went with you.
델토로 감독은 원래 10년 정도 특수 촬영, 특수 분장 전문가로 활동을 하다가 29살의 나이로 감독으로 전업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 경이로운 미장센들, 볼거리를 잘 담아내는 비주얼리스트로 유명하기도 하죠. 바로 이런 델토로의 손기술이 잘 담겨있는 작품이 셰이프 오브 워터, 사랑의 모양이라는 영화였던 걸로 기억해요. 이 영화는 1960년대를 배경으로 한 만큼 그 시대의 느낌과 질감을 고스란히 살리고 있는 것은 기본이고 현실과 판타지의 경계에 있는 듯한 마법 같은 영상미가 압권이었습니다. 일단 막 오프닝부터 그런 거 있었잖아요. 수중 장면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이렇게 막 시선을 압도하는 듯한 수중 촬영이 있었죠.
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영화 전체 분위기랑 앞에 전개될 이미지를 요약하는 장면이었다고 하고요.
음.
실제 물속이 아닌 세트 안에서 안개로 수중 효과를 내는 특수 촬영 기법을 개발한 케이스라고 그래요.
음.
굉장히 비주얼리스트답게 여러 가지 실험적인 걸 했더라고요.
저는 이 엘라이자와 괴생명체가 욕실 안에서 이렇게 문을 걸어 잠근 채 사랑을 나누는 장면 기억이 바로 지금 나고 있는데 욕실 안에 물이 차고 넘쳐서 이 바닥에 틈을 지나 아래층의 극장의 관객석으로 떨어지는 그 환상적인 비주얼, 그 아름다운 OST와 함께 펼쳐지는 그 씬이 참 기억에 남네요.
맞아요. 지금 음악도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 작품은 골든글로브에서 음악상도 수상한 영화였어요.
네.
뮤지컬 같은 느낌이 그래서 있거든요. 뮤지컬처럼 음악과 아름다운 영상이 만들어내는 비주얼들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Chanson.
À votre avis, qu'avons-nous vu? De l'amour.
네, 이렇게 골든글로브 시상식 역대 감독상 수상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신년에 꼭 봐야 되는 영화들이 대거 추가돼서 든든해지지 않으셨나요?
아직 든든해하긴 이르십니다. <laughs> 네, 우리 라방 참여자분들과 함께 아낌없이 저희가 더 드려볼 거예요.
저는 61회 감독상에 빛나는 피터 잭슨의 반지의 제왕 3 왕의 귀환 추천드립니다. 정말 믿고 보는 반지의 제왕 시리즈 중에서도 정말 재밌고 작품성이 뛰어나다라는 평을 받았고요. 이 작품을 통해서 비로소 판타지를 인정해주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었죠. 맞아요. 참고로 3탄에서도 크나큰 일을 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간달프, 이안 맥켈렌의 신작 굿 라이어 역시 올레TV에 들어와 있습니다.
Is that why you think you do it? For the money.
간달프, 마법사 분장이 아닌 말끔한 수트 차림으로 등장하는 이안 맥켈렌은 물론이고요.
It's the game.
헬렌 미렌과 함께 펼치는 연기 장인들의 내공 가득한 열연. 이 열연이 한순간도 여러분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명품 스릴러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즐겨보세요.
How much do you think she's worth?
Millions. I'm going to take it all.
ABCD님께서 아주 좋은 댓글 올려주셨는데 보이후드로 감독상 탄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이요. 보이후드는 그냥 말로만 성장 영화가 아니라 진짜 주인공 배우가 성장하는 과정까지 고스란히 담긴 찐 성장 영화였어요. 10여 년을 해마다 모여서 조금씩 촬영했다니 정말 unbelievable. 배우들 인생 기록 보는 것만으로 뭉클뭉클이라고 댓글 달으셨습니다.
<gasps> 너와 나의 연결고리님, 벤 애플렉 연기만 잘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르고요. 감독으로서 재능을 너무 잘 보여줬던 것 같아요. 벤 애플렉 단신이 못하는 게 뭔가요? 크크, 한번 보고 싶다. 크크크. 근데 사실 잘 살펴보면 벤 애플렉 이전에 이미 훌륭한 배우가 훌륭한 감독이었던 사건들이 몇 번 있었어요. 일단 우리의 정말 이제는 노영화인이 되신 클린트 이스트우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마틴 스콜세지랑 타이예요. 3회 수상했습니다. 3회. 89년 제46회 버드, 93년 제50회 용서받지 못한 자, 2005년 제62회 밀리언 달러 베이비라는 영화를 통해서 정말 엄청난 경력을 갖고 있고요. 또 케빈 코스트너 91년 제48회 늑대와 춤을, 멜 깁슨 96년 브레이브 하트. 이 모든 걸 이어서 벤 애플렉이 13년 제70회 아르고로 수상을 한 거거든요.
와.
헐리우드 보면 은근히 정말 너무 끼가 많은 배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근데 저희가 또 역대 감독상 이제 수상작들 얘기하다 보니까 신인 데뷔작으로 감독상을 거머쥔 감독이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누구지?
아시나요?
누구지?
바로 샘 멘데스 감독의 아메리칸 뷰티가 신인 데뷔작이었는데 감독상을 수상했다고 해요.
이게 감독상을 탔었어요.
네, 2000년도였죠. 제57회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골든글로브 시상식 영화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나가고 있는 경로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추천해드린 영화들은 물론 골든글로브 시상식 테마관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리셔서 세계적인 영화제가 인정한 명작들 두루 한번 즐겨보세요.
네, 저희는 이어서 승현 씨의 엣지 폭발 코너 무비 스타일과 한 번 빠져들면 절대 get out 할 수 없는 많이 아는 형들인 골방 차례대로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레tv.